오늘은 목요일 새벽에 열릴 맨유와 토트넘의 유로파 결승전을 FM 시뮬레이션으로 돌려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지켜보자. 양팀 모두 현재 부상 중인 1군 선수들이 다수 있는데 복귀 소식이 있는 선수들도 있지만 최대한 보수적으로 모두 제외했고 최대한 실감나는 무대를 위해 로드 신공으로 유로파 결승을 세팅했다. 현실과 달라서 큰 의미는 없지만 양팀은 각각 위와 같은 대진을 뚫고 결승에 올랐고 이 과정에서 약 20회 정도의 로드 신공을 때렸는데 맨유가 20라운드 기준 18위까지 떡락하면서 아모림이 경질되는 등의 우여곡절도 있었다. 참고로 예전에도 맨유와 토트넘 경기를 한번 돌려본 적이 있는데 시뮬 결과 스코어 2대2가 된 상황에서 브페의 어이없는 무지성 백태클이 나왔고 게임 속에서 브페가 퇴장당하는 결과가 나왔는데 놀랍게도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 있었다. 이번에도 혹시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지금부터 맨유와 토트넘의 유로파 결승전을 지켜보자. 좌윙으로 출전한 소니와 메디슨 대신 투입된 유스 출신 롭슨. 일각에는 4-4-2로 출전한다는 얘기도 있다. 맨유 역시 수비진 줄부상으로 골머리를 앓는 상황이고 지르크지가 빠져서 호일룬이 강제되는 암울한 현실이다. 최소한 한국에선 챔결보다도 큰 화제성을 가져갈 단두대 매치, 누가 이기냐보단 누가 지냐에 포커스가 맞춰진 개삭방 결승전이다. 그런데 기대와 달리 심노잼 경기가 이어졌고 후반 23분 소니가 PK를 내주고 말았다. 그리고 브페가 성공시킨 이 골이 결승골이 되면서 아무것도 없이 허무하게 1대0으로 종료되는 결승전. 이대로는 결승이고 나발이고 콘텐츠 지은 망각이 떠버렸고 결승이라 단판으로 가려 했지만 어쩔 수 없이 3판 2선승으로 개헌했다. 그렇게 시작된 유로파 결승전 2차전 매치에선 유스에서 콜업된 롭슨이 소니의 어시를 받아 선제골을 넣었다. 전반 29분 이번엔 먼저 앞서나가는 토트넘. 흔한 유망주 수준의 롭슨 형님의 반란. 이후 75분까지 1대0이 유지되던 경기. 이때 마즈라위에게 PK 헌납하는 우도기. 아니라고 우겨보지만 심판의 판단은 단호하다. 결국 78분 동점이 되면서 연장으로 넘어가는 경기. 연장 2분 토트넘의 코너킥. 그리고 다시 2대2를 만들어내는 소니의 파워슛. 이제 남은 시간은 단 8분. 그리고 디알로가 112분 극적인 동점골을 만들면서 경기는 승부차기까지 넘어가게 되었다. 토트넘은 비카리오 부상으로 포스터가 교체 들어오는 악재가 터진 상황. 다행인 건 어차피 맨유의 골문은 오나나가 지키고 있다. 양팀 3번 키커까지 모두 성공시킨 상황에서 카세미루가 어이없게 실축하고 말았고 5번 벤탄쿠르의 성공으로 2세트는 토트넘의 승리로 돌아갔다. 돌고 돌아 진짜 최종전이 될 마지막 3세트 매치. 전반 6분 맨유의 선공으로 시작되는 경기.
이번 경기 패스워크 돌아버린 황유. 그리고 빠르게 선제 득점에 성공하는 호일룬. 게임 장르를 스포츠에서 판타지로 바꾸는 호일룬의 득점. 전반 12분 바로 반격에 나서는 토트넘. 그러나 골대를 강타하는 손흥민의 슈팅. 전반 15분 다시 이어지는 맨유의 공격. 그리고 자책골을 박아버리는 벤탄쿠르. 이게 뭐하는 짓거리냐며 분개하는 토트넘 선수들. 전반 종료 직전 만회를 위한 토트넘의 공격. 그러나 이번에도 벗어나는 솔랑키의 슈팅. 맨유가 2대0 리드하면서 넘어온 후반전 역습 기회인데 시간 끄는 포로. 결과적으로는 나이스 패스가 나왔고 후반 1분 만에 추격골에 성공하는 토트넘. 이렇게 되면 경기는 다시 알 수 없는 상황. 63분 이번엔 토트넘의 프리킥 찬스. 깔끔한 클리어에 실패하는 맨유. 여기서 롭슨의 동점을 만드는 원더골이 나왔다. 경기 시간은 73분, 스코어는 2대2. 이때 압박으로 공격 끊어내는 브페. 요새 좀 친다고 자신감 있게 돌파하는 마운트. 개같이 짤막당했지만 흐름 이어가는 마즈라위. 그리고 호일룬의 헤더로 다시 3대2가 되는 경기. 현실보다 게임에서 더 많이 하는 호일룬의 세레머니. 75분 이번에도 맨유의 프리킥 공격. 그리고 정줄 났는지 또 골대에 밀어넣는 벤탄쿠르. 뒤에서 네가 사람 새기냐고 소리치는 비카리오와 뻔뻔하게 외면하는 벤탄쿠르. 다시 봐도 어이가 없는 벤탄쿠르의 멀티 자책골. 카리우스급 대참사가 나오고 마는 유로파 결승. 이제 시간은 87분, 스코어는 4대2가 된 상황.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토트넘. 이번에도 소니와 롭슨의 합작골로 4대3을 만들었다. 종료 직전 마지막 총공격 시도하는 토트넘. 그러나 그대로 경기가 종료되면서 경기는 4대3 최종 세트 스코어는 2대1로 맨유의 우승이 되었다. 토트넘 입장에선 벤탄쿠르 통장 조사부터 해봐야 될 결과가 나왔고 맨유 팬들 입장에선 게임일 뿐이지만 멜로노 한 편이 뚝딱 나왔다. 어차피 재미로 보는 것이니 재미로만 즐겨주시길 바라고 누가 이기든 조롱보단 화합이 되는 해피한 결말을 기대해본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